다들 잘 계시죠? 네. 좀 힘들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연약할 때도 강건할 때는 잘 모르는 은혜가 있습니다. 고통이란 이름으로 배달됐지만 그 포장지를 풀러보면 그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있곤 합니다. 어렵든지 형통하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방금 찬양한 것처럼 우리에게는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있질 않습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아들과 딸입니다. 세상이 어떻든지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지켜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모든 영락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께 하나님의 평화를 기원합니다. 5월 첫 주일부터 창세기 21장 말씀을 읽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그 마지막 시간으로 맨 끝절까지 다 읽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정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5월달 4번에 걸쳐서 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기도대로 가정마다 이루어지기를 원하면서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갓난아기가 태어나면 가정의 큰 경사입니다. 그래서 그 아기가 이제 병원에서 집으로 나오는 날 가족들이 다 같이 모이죠. 아기를 낳은 엄마 부석부석하지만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집에 도착해가지고 많은 말들을 하는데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요, 누구 닮은 것 같으냐, 그겁니다. 아이 엄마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코는 어쩌면 당신 그대로 닮았고 눈은 나 같지 않아? 이렇게 말합니다. 시부모님은 좋아서 뒤에 있다가 자기들만 닮았다고 그러니까 섭섭하시거든요. 그런데 눈치 빠른 며느리가 얼른 알아차립니다. 아버님, 아버님, 이마는 어머니 닮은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이 두툼한 귓볼은 아버님 꼭 빼닮았네요. 자세히 한번 보세요. 그러면 약간 기분이 안 좋을 뻔했는데 시부모님도 입이 이만큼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을 하죠. 야, 애들은 크면서 너무 많이 바뀐단다. 이러지만 너무 기분이 좋죠. 그러면서 오, 이 녀석 정말 날 닮은 것 같아. 그러면서 시아버지 주머니에서 돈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자녀들 여러분의 무얼 닮길 원하셨어요? 또 지금 원하고 계십니까? 뭐 눈이나 코 같은 외모가 날 닮았으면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세상 살아가는 나의 마음과 태도를 좀 닮았으면 생각하십니까? 어떤 부모님은 이렇게 말씀하죠. 너 절대로 나 닮으면 안 된다. 이 아버지처럼 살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계시긴 하지만 그래도 다 자녀들이 어떤 부분에서 자신을 닮기를 다들 원하죠. 여러분, 오늘 21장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부모님 또 그 위에 조부모님 그리고 후손들 이렇게 내려가는 그 관계에서 반드시 닮아야 될 한 가지를 우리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21장 말씀을 읽었는데 아브라함 때 있었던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거의 똑같은 이야기가 한 번 더 나옵니다. 그게 어디 나오느냐 하면 창세기 26장에 나오고 있어요. 21장은 아브라함 때 있었던 일이고 26장은 이삭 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때 있었던 일이라는 차이만 있을 뿐이지 그 중심 이야기가 거의 같습니다. 여러분, 뭐가 같은지를 한번 우선 따져보려고 하는데, 첫째는 그 지역의 왕인 아비멜렉과 군대 장관인 비골이 찾아왔다는 점에서 같습니다. 오늘 말씀 22절 앞부분에 보십시오. 그때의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브라함을 찾아온 거죠. 그런데 26장 26절에 보면 이삭을 찾아왔다고 돼 있어요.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여러분, 여기 아비멜렉과 비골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거는요, 그 사람의 개인적인 이름, 어떤 고유한 이름을 말하는 게 아니고 왕이라는 직책, 그리고 군대 장관이라는 그 직책을 부르는 명칭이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애굽의 왕을 다 뭐라고 부릅니까? 바로라고 그러잖아요. 파라오라고 부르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요 21장에 찾아온 아비멜렉과 비골이 26장에 찾아온 아비멜렉과 비골하고 동일 인물이 아닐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 전때 아비멜렉이 세상을 떠나니까 그 아들인지 손자인지 모르지만 또 후손이 아비멜렉이 돼가지고 이제 이삭을 또 찾아오게 됐다, 그런 얘기죠. 어쨌든 찾아왔다고 하는 이 점이 같습니다.
또 21장과 26장이 같은 두 번째는요, 이들이 찾아온 목적이 같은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평화 언약을 맺어서 서로 잘 지내보자 이렇게 말하려고 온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23절 24절 보십시오. 그 아비멜렉이 하는 말이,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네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우리 서로 손해를 끼치지 말고 잘 지내자 이런 얘기거든요. 27절로 갑니다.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이제 언약을 맺었죠. 31절입니다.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맹세의 우물이라 이름하였더라. 요게 이제 아비멜렉과 비골이 아브라함과 이제 맺은 얘기예요. 근데 26장에 가면 이삭과도 같은 언약을 맺는 거죠. 26장 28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그 이후에 계속 읽어보시면 아브라함이 했던 것처럼 이삭도 그들과 언약을 맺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점이 이제 공통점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21장과 26장의 이야기의 같은 점은요, 정말 아름다운 건데, 찾아온 그들이 아브라함과 이삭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22절 오늘 본문 후반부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브라함에게 한 얘기예요. 당신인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여러분, 요 말씀이 영락교회 성도님들에게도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우리가 다 세상에 나가서 사회생활하고 안 믿는 사람들 많이 만나는데, 그들이 성도님들에게 아휴, 아무리 봐도 선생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이군요, 이렇게 우리를 인정해 준다면 이거 얼마나 영광스러운 거겠어요. 자, 그런데 이삭에게도 같은 말을 하거든요. 26장 28절 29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신다고 그들이 이삭에게 말을 한 것이죠. 자, 이렇게 보면 21장의 이야기가 26장에 반복되고 있는데 21장은 아브라함 때, 26장은 이삭 때 이루어진 것을 보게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두 이야기 사이에 흐른 시간은 도대체 얼마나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21장에 그들이 아브라함을 찾아왔을 때는 이삭이 막 젖을 떼서 잔치를 열고 이삭을 희롱한 이스마엘과 그 어머니 하갈이 집을 이제 나가게 되고 하는 그 이야기의 끄트머리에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삭이 젖을 떼고 얼마 안 됐을 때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죠. 이삭이 젖을 뗐을 때 나이를 정확히 모르지만 대략 한 너댓 살이라고 보면, 그죠? 우리가 편의상 한 5살 됐을 때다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 그러면 26장은 시간이 얼마나 흐른 것일까요? 26장 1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브라함 때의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근데 요 얘기는요, 아브라함이 벌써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몇 살까지 사셨나요? 175세까지 사셨어요. 그러면 21장과 여기 26장 사이에는 수십 년 세월이 흘렀다는 걸 알 수 있고, 아브라함이 세상을 떠나고 나서 또 얼마 동안 시간이 흐른 다음에 이삭이 살던 곳에 흉년이 임한 건데, 몇 년이나 지나서 흉년이 임했는지 우린 모르지만 그저 편의상 쉽게 아브라함이 세상 떠나고 한 10년쯤 지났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26장 때 이삭은 85세쯤 된 거죠. 85세. 21장에서 한 5살쯤이라고 가정을 했으니까 26장에서 85세가 되면 그 사이에 시간이 80년 흘렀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또 21장이 이삭이 상당히 성장한 다음이라 한 30살 된 다음이라고 가정을 해도 벌써 몇십 년 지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수십 년 후에 아버지에게 일어났던 그 일이 아들에게도 그대로 일어났구나. 수십 년 후에 똑같은 일이 일어났구나. 이걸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수십 년 세월이 흘렀으니까 많은 주석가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브라함을 찾아왔던 아비멜렉하고 비골이 이삭을 찾아왔던 그들하고 동일 인물은 아닐 거라고 하는 설명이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이제 그 후대가 아비멜렉이 되고 비골이 돼가지고 또 찾아온 겁니다. 어쨌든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아버지에게 있었던 아름다운 일이 수십 년 후에 아들에게도 그대로 있었다는 그 사실이 중요한 거죠. 여러분, 그들은 왜 찾아왔을까요? 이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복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아브라함이 패가 망신하고 막 형편없는 사람이 됐다면 그들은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존대하기는커녕 쫓아냈겠죠. 그리고 무시했겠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복을 받아 창대하니까 우러러 보면서 찾아온 겁니다. 이삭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큰 복이 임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 모습, 아버지가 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귀한 사람 됐는데 그 아들도 그렇게 됐다. 이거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있어야 되는 축복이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이들이 와서 하는 말이 막 멱살 잡고 싸우자고 하는 게 아니라 머리를 숙이잖아요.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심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군요. 이걸 그들의 입으로 말하잖아요. 그러니 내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세상 사람들이 나를 향해 아휴, 하나님을 잘 믿더니 정말 당신은 다르군요, 이렇게 우리를 인정해 줬는데 수십 년 후에 내 후손도 그런 복을 받는다면 이거 얼마나 영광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영락교회 성도님들 가정에 이런 일이 있기를 기원하고요. 여러분, 이런 복을 하나님 앞에 사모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경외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먼저 영과 육으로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과 존경을 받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후손들에게 전해져야 되는 거죠. 아이고, 그 할아버지 때부터 할머니 때부터 신실하게 겸손하게 하나님 잘 믿더니 저 후손들이 저렇게 다 하나님의 복을 받았어요. 그 손자도 그렇게 열심히 충성하고 믿음 생활 잘하잖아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 얼마나 듣기 좋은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목회하면서 보니까요, 그 반대도 많더라고요. 할머니 때는 참 기도 많이 하시고 주님을 사랑하고 잘 믿으셨어요. 그런데 할머니 세상을 떠나셔서 장례를 하게 됐는데 그 후손이라고 와 있는 사람들이 다 믿음 팔아버렸어요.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도 술을 마셔서 얼굴이 벌겋게 돼가지고 거 와서 떡하니 앉아 있는 거예요. 얼마나 보기가 민망합니까? 찬송가를 불러도 찬송 하나 따라 부르는 후손이 제대로 없어요. 그 장례식 끝나고 나면 그 교회에 후손들이 한 명도 안 남는 거예요. 뭐 그 교회 안 남는 거야. 뭐 대수겠습니까? 다른 교회에 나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대를 잇지 않고 그게 끊어지면 참 마음이 아프잖아요. 여러분, 이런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와서 예배하고 있질 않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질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는 부활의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 되질 않았습니까? 우리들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은 성도가 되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한 50년 후에 우리 성도님들의 아들, 며느리, 딸, 사위, 그 이후에 손자, 손녀 때는 어떻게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그들이 잘 하고 있나요? 나보다 더 하나님 사랑하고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씀하실 수 있나요? 그저 나는 이렇게 나오지만 우리 애들 시들시들하고 걱정이야. 성수주일 예배조차 제대로 안 해. 그러고 계시진 않은가요? 한 80년쯤 지난 다음에 영락교회 누구 후손이 지금 성도님들 앉은 자리를 이어받아야 되는데 아무도 이어받는 사람 없다고 그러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안타까운 것이죠. 여러분, 이거 소원해야 됩니다. 소원해야 돼요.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잘 경외하고 하나님 우리 가문에 복을 주세요. 이 믿음의 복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막 안타깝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의 다음 세대라고 하는 우리 자녀들, 우리 후손들이 이어나갈 거 아닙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해요. 목사님, 오늘 재미가 없어요. 왜? 저는요, 혼자 살거든요. 저는 결혼도 안 했고 자식도 없는데, 에이, 오늘 같은 설교는 그냥 자식 있는 사람만 모아놓고 하세요. 이렇게 <laughs> 이해가 돼요. 나는 뭐 자녀도 없는데. 그러나 여러분, 이거를 꼭 우리 가정 안에다 국한하지 말고 우리 나라, 우리 교회를 생각하면서 비록 내가 몸으로 나온 친자녀는 없어도 우리 다음 세대, 이 나라의 축복을 이어나가야 될 세대를 생각한다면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하며 같이 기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이삭에게 그게 이어지도록 했을까? 물론 첫째는 하나님 복을 주셨기 때문인데 아브라함 편에서는 어떻게 했나? 그 힌트가 오늘 말씀 33절 34절에 나옵니다. 이 두 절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합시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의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다. 여러분, 블레셋 사람의 땅이라는 건 참 피곤한 인생을 상징하는 겁니다. 내 땅에서 편안히 산다, 이게 아니고요. 남의 땅, 블레셋 사람의 땅에 지금 얹혀 살아요. 나그네처럼. 근데 우리 모두가 다 나그네 인생이죠. 다 나그네처럼 고단하고 힘든데 10년, 20년 전에도 직장에 다니고 돈을 벌어 애들 가르치고 늘 피곤하고 힘들었고 지금도 비슷하다. 꼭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는 거기서 뭘 하고 있습니까? 33절에 보니까 브엘세바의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 그 블레셋 사람들의 땅, 고단하고 피곤한 인생길을 사는 그 가운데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하나님 앞에 경배와 찬양을 올렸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고단하고 힘든 인생 살지만 그저 어디에 있든지, 내 삶이 부요하든지 가난하든지 건강하든지 병약하든지 내 인생길이 어떻든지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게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삶의 모습입니다. 언젠가 이 말씀을 읽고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고 생각하세요? 그랬더니 약간 사오정 같은 성도께서 하는 말이 거기 에셀나무를 심었기 때문이라 그러네요. <laughs> 그럼 뭐 다른 나무 심으면 안 됩니까? 그 참 에셀나무 우상이 생기는 거예요. 에셀나무를 해야 된다 이렇게. 그게 아니고요. 뭐 나무를 심든 안 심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를 가시든 여러분의 인생의 환경이 어떻게 고단하든 거기가 어떤 블레셋 사람의 땅이든지 간에 하나님을 경외하시길 바라는 것입니다. 이게 아브라함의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창세기 12장 1절 이하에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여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보내신 그 이후에 보면 여러 군데 아브라함이 그렇게 살았다는 걸 보여줍니다. 시간이 없어서 다 읽지 못하고 몇 군데만 확인해 보면 먼저 창세기 12장 7절 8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그냥 있는 거기서 하는 거예요. 거기가 힘들어도 고단해도 거기서. 또 8절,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더니. 이동해서 어딜 가든지 하나님께 경배하죠. 13장 3절로 4절입니다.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계속 이동하며 살다 보니까 전에 지나갔던 곳에 또 왔는데 또 거기서 하나님을 찾았어요. 13장 18절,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브라함은 그저 가는 데마다 어디서든지 있는 거기서 하나님을 찾았구나, 하나님을 경외했구나, 이걸 알게 되잖아요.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의 삶인 것이. 어떤 특별한 때 한 번 하나님을 찾고 그 다음엔 하나님께 등을 돌리는 게 아니라 늘 그게 일상이었어요. 나중에 롯이 그 소돔성으로 간 다음에 그는 빈들에 머물면서 하나님을 경외했고요. 또 창세기 22장에 보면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라고 했을 때도 그는 모리아산에 올라가 그 산에서 하나님께 또 제단을 쌓았잖아요. 일평생 하나님 찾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게 아버지의 삶이었는데 그렇게 하는 중에 하나님은 그의 가정에 복을 주셔서 아버지의 복이 자녀에게 계승되도록 하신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쇼트트랙 경기를 좋아합니다. 그 빙판 위에서 막 빠르게 돌잖아요. 그 회전할 때 얼마나 그 날렵한 그런 몸짓으로 그들이 코너워크를 합니까? 그런데 3000m, 5000m 계주하는 걸 보시면요, 막 그 주자가 있는 힘을 다해 달리잖아요. 그럼 그 다음 주자가 어떻게 하고 있나 보세요. 다음 주자가 멀뚱히 서 있나? 그렇지 않아요. 서 있다가는 그 이어받을 수 없거든요. 그 달리는 주자는 트랙을 따라 돌고 그 다음 주자는 그 트랙 안에서 같이 속도를 올리면서 같이 돌다가 정해진 지점에 오면 탁 이렇게 몸을 터치해주면 이제 물려받는 거죠. 그거와 똑같아요. 아브라함은 175세까지 자신의 트랙을 열심히 달리는 거예요. 열심히 달렸고요. 그 아들 이삭은 아버지 옆에서 달리면서 점점 속도를 높이면서 믿음의 속도를 높이면서 아버지와 보조를 맞추다가 아버지께서 세상을 떠나고 나니 그 가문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소명을 이삭이 물려받아서 잘 감당하는 거예요.
이삭이 끝난 다음에는 야곱에게로 넘어간 것이고, 그 다음 요셉과 그의 형제들에게로 넘어가면서 이게 인생의 계주를, 믿음의 계주를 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께서 우리가 살아있는 이 시대에 우리의 당대 잘 믿음으로 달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자녀들도 따라오면서 속도를 높이면서 아, 하나님은 이렇게 믿는 거로구나, 그들이 배우면서 우리와 속도가 엇비슷해질 때쯤 되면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것이고, 그 다음엔 우리 후대가 그 뒤를 이어서 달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 잘해야 될 이유가 뭘까요? 그건요, 우리가 머지않아 떠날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100세에 낳은 이삭을 끔찍하게 사랑하죠. 그러나 아브라함이 영원한 아버지가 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 자식 위해서라면 내 생명도 내놓을 수 있다 이러겠지만 우리가 뭐 영원히 있어줄 수 없잖아요. 우리는 영원한 아버지가 아니고 영원한 어머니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후손들에게 영원하신 아버지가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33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나요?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하나님, 저는 늙어갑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남겨놓고 저는 머지않아 가겠죠. 저는 그에게 영원한 아버지가 될 수가 없네요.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들, 우리 후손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셨고, 많은 세월이 지났지만 이삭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셨고, 또 그 이후에 야곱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래서 우리는 이걸 꼭 우리 가문 안에서 이루어 나가야만 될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여러분이 앉으신 그 예배 자리, 여러분의 후손이 물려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영락교회에서 감당하는 헌신과 수고와 섬김, 그 사명도 물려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육간의 복도 그대로 계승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후손이 외국에 나가 살고 지방에 가서 살고 퍼져나갈 때 거기서도 경배하면서 이 복을 온 세상에 전도하는 선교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걸 위해 기도하면서 21장을 통해 나눈 많은 말씀들을 다시 되새김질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가정을 믿음의 반석 위에 세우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아름다운 일이 수십 년 후에 이삭에게 그대로 반복된 것을 봅니다. 이 계승된 축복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저희들 가정에서도 우리 후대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